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식품위생직 시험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오티를 준비했습니다. 이 오티 영상의 풀 버전은 저희 대방고시학원 홈페이지나 대방고시학원 유튜브에 또 이렇게 업로드 되어 있으니까 꼭 풀 버전도 확인해 보시고요. 어, 오늘 이 시간에 이 영상을 통해서는 간단히 제가 이 식품위생직 시험 과목 중 식품위생학 과목의 이 커리큘럼, 이천이십삼 년 커리큘럼과 그리고 합격을 위해서 선생님이 어떤 점을 여러분들에게 어시스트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 식위직 시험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위생학 공부 어떻게 할지 고민 많으시죠? 자, 그러면 다양한 커리큘럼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첫 번째 기본 이론 수업은요, 이십이 년도 칠월에 시작됩니다. 자, 기존에 팔월에 시작됐었는데요. 올해부터 칠월로 한 달 앞당겨졌습니다. 어, 그 이유는 이제 시험 날짜가 조금 앞당겨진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실 시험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이제 고민도 많아졌고 공부할 내용도 많아졌고 깊이도 깊어졌기 때문에 어, 학생들에게 조금 더 빨리 개강을 해서 공부를 시작하고, 그리고 실제 내년 이십삼 년도에 삼월이나 사월에 시험을 치르게 될 때 여러분들이 이제 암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더 확보해 주기 위해서 저희 교수진도 이제, 어, 개강 시기를 앞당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본 이론은 이제, 어, 식품위생학 기본서를 가지고 이제 수업이 진행되게 되고요. 칠월, 팔월, 구월 총 세 달 정도 진행이 되도록 되게 됩니다. 이 기본서에 대한 부분도 아마 저희 카페나 그리고 이제 문의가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기본서는 지금 모두 다 개정 작업이 끝났고요. 이제 그 개강 시기에 맞춰서 출간될 예정입니다. 기본서는 어떻게 바뀌었나요? 라고 하면 이십삼 년도에 시행되는 법령들 모두 적용돼서 개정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기본 이론 시간이 계속적으로 강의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제가 조금 줄이기 위한, 그리고 다른 내용들을 더 알려주기 위해서 기존에 선생님이 판서를 해줬던 부분들이 상당수 기본 이론에 이제 들어가서 인쇄되어서 먼저 제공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아마 전반적으로 조금 개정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기본 이론 수업 때는 여러분들 꽁 문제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꽁 문제가 뭔가요? 라고 하면 기본 이론 수업을 쭉 들으신 다음에 그 단원이 끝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괄호 넣기 문제가 나오는데 여기다 괄호 넣을 수 있을까요? 못 넣습니다. 이론밖에 안 들었는데 어떻게 넣겠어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사지선다형의 보기를 주고요. 본인이 여기다 몇 번이 될 건지 맞춰보는 겁니다. 그러면 암기를 아직, 아직 진행하지 않은 수험생들이 기본 이론 내용의 그 이론을 잘 정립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좋은 복습이 될 거고, 또 반복할 수 있는 암기 팁이 될 수 있어서 어, 작년부터 시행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꼭 문제는 함께 시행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월, 십일월 두 달 동안에는 심화이론이 진행이 됩니다. 심화이론은 이렇게 프린트로 제공이 되고요. 괄호 넣기, 오엑스, 그 다음에 번호 연결해서 넣기, 이런 내용들이 진행된다 보시면 됩니다. 두 달 지나고 나면 올해 십이월이죠. 십이월부터 십이월, 일월, 이월, 즉 삼 개월 정도는 기출예상 문제풀이가 진행됩니다. 자, 요 시기에 맞춰서 이십삼 년도 기출예상 문제집이 출간될 겁니다. 모두 개정돼서 출간이 될 거고요. 이십이 년도의 문제집을 갖고 계시거나 수업을 들으신 분들 있죠. 그때 제가 문제도 풀어주고 보충자료, 기출문제를 줬었거든요. 요거 전부 합쳐가지고 이십삼 년도 문제집이 다 넣습니다. 그리고 끝나느냐? 아닙니다. 거기에다가 보충 문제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이 년도에 기출됐던 문제들 합쳐서 기출문제 합쳐가지고 같이 수업이 진행되고 약 삼 개월 정도 진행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실전이죠. 우리 실전 모의고사 진행됩니다. 총 팔 회 진행될 거고요. 어, 팔 회 동안 이십 문제씩, 정말 여러분들이 시험 보는 틀처럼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팔 회 동안 이제 이렇게 문제 형태로 제공이 되고 십육 강, 그죠? 한 회당 이 강씩. 그래서 총 이제 사 주 정도. 왜냐면 네 시간씩 수업을 하니까 십육 강의 수업이 진행된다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은 파이널 특강입니다. 여러분들 대방고시학원 파이널 특강 들어보셨죠? 그래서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전체 내용을 압축해서 핵심만 찔러가면서 이제 총 복습을 하는 겁니다. 우리 위생학 들으시는 분들한테 생각보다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그래서 약 한 여덟 시간 정도, 팔 강 정도 진행되고요. 또 요때 한번 또 기출 현황도 한번 정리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수업은 진행이 되고 여러분들은 열심히 공부할 건데 선생님은 또 뭘 도와주시나 궁금하시죠? 도대체 왜 대방고시는 이렇게 합격자가 많은 것인가? 자, 선생님들은 특별한 어시스트를 합니다. 자, 첫 번째는 개인 면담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도 지금 개인 면담하고 있고요. 우선은 늘 매주 만나는 실강생을 이제 스타트로 인강생분들도 원하시면 언제든 면담하실 수 있고요. 어, 장미 선생님만 만나나요? 아닙니다. 김명희 선생님도 만날 수 있습니다. 화학도 따로 개인 면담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수준에 맞게 면담도 하고 자신의 공부 방법도 변형하면서 합격을 빨리 땡겨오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십이 년도 합격자들도 최근에 만났습니다. 그래서 합격자들은 계속 다수 배출되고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도 수험생 때 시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 대한 애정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합격자의 만남도 추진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렇죠. 학생들이 가장 두려워하면서도 되게 좋아하는 부분이 성적관리입니다. 그래서 올해 이십이 년도 십일월부터 시행되는 대방고시학원 정기 모의고사부터 시작해서 각종 모의고사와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부터 삼월 사이에 시행될 이 특별반 수업에서 쪽지 시험까지 계속 여러분들의 성적을 타이트하게 관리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면접 있죠. 면접 벌써부터 걱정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우리 면접 자료 빵빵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많은 친구들이 어, 자신이 받았던 자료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자신도 정말 열심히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생생 후기도 남겨주고요. 기출문제 당연히 제공됩니다. 그래서 면접 자료 제공해 줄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제가 식위직 면접 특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학원에 대방고시 학원에서는 기본적으로 공무원 면접 특강이 있고요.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실제 식품위생직 면접에 응시해본 분이 오십니다. 그죠? 그래서 어, 그분이 누군지 여러분 대충 아시겠죠? 그래서 합격하신 분이 오셔서 시험장에서는 면접관이 이렇게 할 때는 하고 실제 있었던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주고 여러분들의 궁금증도 모두 해결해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어, 커리큘럼과 선생님들의 어시스트가 합쳐져서 여러분들이 또 이천이십삼 년도에 합격을 이제 어, 합격의 영광을 가져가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선생님과 만나고 싶어요. 또는 공부하면서 어려운 점이 많아요. 궁금한 점이 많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대방고시학원 큐 앤 에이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 품격 카페죠. 위생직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제 당연히 가입하시는 카페입니다. 품격 카페 오셔가지고 활발하게 활동하시고요. 그리고 최근에 선생님이 또 그쵸, 유튜브 우리 장미의 품격 유튜브 지금 보고 계시죠. 그래서 열심히 또 여러분들과 만나는 소통창을 계속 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창구든지 선생님과 만나고 싶으시면 언제든 접속해 주세요. 자, 앞서 말했듯이 이제 이 미니 오티의 풀 버전은 이제 따로 또 이렇게 링크를 달아 드릴 테니까 또 확인해 보시고요. 또 식품위생학 수업 실제 칠월 십오일에 개강합니다. 개강을 해서 수업 첫 시간에 더 구체적으로 이제 위생학 공부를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 설명을 해줄 테니 또 그 영상은 우리 강의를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식품위생직 모두 다 합격하시길 바랍니다.